진해성 팀 충격의 탈락 명단 공개. 킹 오브 싱어 2 준결승전으로 가는 마지막 전쟁. 그들만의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킹 오브 싱어 2의 7화, 그야말로 팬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한 충격적인 순간들이 연이어 펼쳐졌다. 진해성 팀에서 예기치 못한 탈락자가 공개되었고 그들의 이름은 팬들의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다. 이미 실력과 무대에서 인정받은 참가자들이 탈락 후보로 지목되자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과 혼란이 일었다. 과연 이들의 탈락 원인은 무엇일까? 그들의 무대와 노력이 어떻게 이 결과로 이어졌을까? 지금부터 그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자. 진해성 팀의 탈락 후보 명단, 팬들의 예상을 깨다. 킹 오브 싱어 2의 이번 회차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이 가득했다. 특히 진해성 팀의 탈락 후보 명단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가슴은 미어지기 시작했다. 황민호, 김중현, 신유가 탈락 후보로 지목되었을 때 그 누구도 믿지 못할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들은 모두 무대에서 뛰어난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참가자들이었다. 황민호, 그 이름만 들어도 많은 이들의 가슴이 뛰고 무대 위에 올라설 때마다 관객들의 숨을 멎게 만드는 그가 탈락 후보로 지목되었을 때 팬들의 마음은 온통 혼란과 믿을 수 없다는 감정으로 가득 찼다. 그동안 황민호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매번 관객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해왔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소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담고 이야기를 풀어내는 예술적 표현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음악보다 깊고 풍부했으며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음악에 몰입하며 그와 하나가 되었다. 황민호의 강렬한 무대 장악력은 그 어떤 경쟁자와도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마치 하나의 왕국을 지배하는 군주처럼 모든 이들의 시선을 끌어당겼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무대 예술을 넘어 그의 마음과 영혼이 고스란히 담긴 이야기였다. 노래의 가사 하나하나가 그의 감정선에 맞춰 절묘하게 펼쳐졌고 그가 부르는 곡은 단순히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 감동을 선사했다. 그가 감정을 담아 부르는 고음, 그가 절제하며 전하는 낮은 음의 울림까지 황민호는 매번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무대를 장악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황민호는 자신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냈다. 음악이라는 언어를 통해 그는 자신만의 세상을 표현했고 그 세계는 언제나 관객들을 사로잡을 수밖에 없었다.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으며 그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감정의 흐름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했다. 그의 탈락 후보 발표는 그동안의 그 모든 시간들이 거짓말처럼 느껴지게 만들었다. 왜 그가 그 자리에 서야만 했을까? 왜 황민호라는 아티스트가 탈락 후보로 언급되어야 했을까? 그가 만든 수많은 무대의 기록들이 떠오르며 팬들은 한순간에 믿을 수 없는 충격에 빠져들었다. 그가 만든 음악의 흔적은 결코 지울 수 없을 것이다. 그가 무대에서 쏟아낸 열정과 감동은 그 어떤 탈락자 명단에도 묻힐 수 없는 깊이를 가졌다. 그의 장점은 그저 잘한다는 말로 표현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가 무대에서 만들어낸 감동의 순간들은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에만 의존하지 않았다. 황민호의 무대는 그가 전하는 감정이 그대로 전해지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자리에서 눈을 뗄 수 없었다. 그는 그 자체로 무대를 창조하는 예술가였고 그 예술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다. 팬들에게 황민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였다. 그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의 무대는 늘 꿈과 희망을 주는 마법 같은 순간들이었다. 그리고 그가 탈락 후보에 올랐을 때 팬들은 그가 진정으로 이 자리에서 물러나야만 하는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 그가 탈락 후보로 지목된 사실이 믿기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보여준 무대가 그만큼 완벽했기 때문이다. 그의 목소리, 그의 감정, 그리고 그의 무대는 언제나 그 누구보다 특별했고 그래서 더 많은 이들이 그의 탈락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하지만 이 현실은 그가 탈락 후보에 이름을 올린 것만큼이나 킹 오브 싱어 2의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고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황민호처럼 그 누구보다 뛰어난 가수도 이 긴 여정에서 탈락이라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그 냉혹한 사실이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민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든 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은 그 어떤 결과와 관계없이 여전히 팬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다.
김중연은 그 누구보다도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풀어내는 듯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그가 무대 위에 서는 순간 마치 세상이 그의 음악에 흠뻑 빠져드는 것처럼 느껴졌다. 김중연의 매력은 그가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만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내는 감정의 흐름에 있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 음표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그 어떤 노래보다도 강력하게 전달되었고 이를 통해 팬들은 그의 음악 세계에 빠져들었다. 그의 매력은 또한 그가 전통적인 곡 스타일을 현대적인 해석으로 재창조하는 능력에 있다. 김중연은 고전적인 음악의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어 전혀 다른 차원의 매력적인 무대를 만들어냈다. 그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음악은 마치 과거와 현재가 완벽하게 하나가 된 것처럼 아름다웠다. 전통적인 음악의 감동을 현대적인 리듬과 스타일로 재구성하며 그는 그 누구도 쉽게 시도할 수 없는 새로운 길을 걸어갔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신선하고 감동적이었으며 매번 그가 선보이는 무대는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은 김중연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의 완벽한 무대에 숨을 멈추며 그가 만들어내는 감정의 흐름에 깊이 빠져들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울려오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김중연의 노래는 언제나 그 자체로 특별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을 사로잡을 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팬들은 그가 탈락할 가능성에 대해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만큼 그의 존재감은 대단했다. 그는 단지 가수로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만들어내는 감정의 힘과 음악적 깊이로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런데 그가 탈락 후보로 이름을 올리면서 많은 팬들은 충격에 빠졌다. 김중연이라는 존재가 탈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 자체가 믿기지 않았다. 그만큼 그의 무대는 항상 완벽했고 그의 음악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며 그가 부른 곡들은 관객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순간들이었다. 김중연의 탈락이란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이유는 그의 음악이 가진 감동의 깊이와 그가 만든 무대의 가치는 결코 그 어떤 결과에 의해서 평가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중연은 언제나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의 무대는 늘 신선하고 그가 선보이는 음악은 매번 혁신적이었다. 그는 매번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며 그 과정에서 팬들에게 신선한 자극을 주었다. 김중연의 음악은 절대적인 안정감보다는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는 열정과 도전의 연대기였다. 그가 탈락 후보로 지목되었을 때 팬들은 그가 끝까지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놓지 않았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은 그를 탈락시키기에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었다. 김중연의 매력은 바로 그가 가진 음악적 진심에 있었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그 어떤 것보다 진솔하고 그의 무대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히 무대 위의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경험하고 느낀 모든 감정이 담긴 예술적 표현이었다. 그만큼 그의 무대는 언제나 특별했고 그가 만든 음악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팬들은 김중연이 탈락 후보에 이름을 올린 사실에 대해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그가 만들어낸 감동적인 무대와 깊이 있는 음악은 결코 그 어떤 탈락자 명단에 올라갈 수 없을 만큼 훌륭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그가 만들어낸 감동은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신유는 그 자체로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국악과 현대 음악을 독창적으로 융합하는 아티스트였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량을 넘어 무대 위에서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창조하는 마법과 같은 존재였다. 그의 무대는 항상 신선했고 한 번도 같은 형태의 무대는 없었다. 그는 국악이라는 전통적인 장르와 현대적인 음악을 결합하여 그 누구도 시도하지 못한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다. 그가 선보이는 무대는 관객들에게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듯한 느낌을 주었다. 신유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의 경계를 넘어서 하나의 감동적인 예술 작품처럼 다가왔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깊고 강렬했다. 신유는 단순히 음정이나 가사에 맞춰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부르는 한 곡 한 곡마다 그만의 이야기를 담아냈다. 그의 음악은 그가 살아온 삶의 흔적과 감정이 깃든 이야기였다. 신유는 무대 위에서 그의 고유한 색깔을 완벽하게 발산하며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철저히 구축해 나갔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청중을 위한 선율이 아니었다. 그것은 신유 자신이 살아온 시간의 고백이자 그가 느낀 세상의 아름다움과 아픔을 담은 예술이었다.
특히 그가 선보였던 국악과 현대적인 요소의 결합은 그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었다. 전통적인 악기와 현대적인 사운드를 결합하는 방식은 신유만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켰다. 그가 부른 대금 소리와 전자음악이 어우러진 배경은 그가 만들어낸 새로운 음악적 언어였고, 관객들은 그 음색에 빠져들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마법을 경험했다. 신유는 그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방식으로 음악을 해석하고 그만의 독특한 세계를 만들어갔다. 그가 만들어낸 무대는 언제나 새로운 영감을 주었고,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그 감동을 잊을 수 없을 정도로 깊게 남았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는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그는 매번 무대에서 감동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자신의 예술적 색깔을 확립했다. 신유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를 여실히 보여주었고, 그가 펼친 무대는 늘 완벽하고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들은 그의 음악 속에서 한 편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신유의 음악은 그 어떤 이론이나 기술을 넘어서 순수한 예술적인 힘을 가졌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유가 탈락 후보로 지목되었을 때 많은 팬들은 그 사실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신유라는 아티스트가 탈락 후보로 올라간다는 것은 그간의 무대와 그가 만든 음악적 세계가 결코 그 자리에 오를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팬들은 그가 탈락할 이유를 도무지 찾을 수 없었고, 신유의 탈락 후보 지목은 그만큼 충격적인 일이었다. 그의 음악이 단지 기술적 완성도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예술이었기 때문에 그가 탈락 후보로 거론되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 팬들은 신유가 그동안 만들어낸 독창적인 무대와 그가 가진 깊은 감정선이 탈락의 이유가 될 수 없다고 믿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고 그가 펼친 무대는 그 자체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예술적 힘을 지녔다. 그래서 팬들은 신유가 무대에서 사라진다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그가 보여준 예술적 비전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그 어떤 결과에도 결코 어울리지 않았다. 신유의 탈락은 그가 이루어낸 예술적 성취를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졌고 그의 음악은 언제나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이들의 탈락 후보 지목은 단순히 실력적인 이유만은 아니었다. 각자의 팀에서 강력한 경쟁자들이 있다는 점도 한몫했을 것이다. 킹 오브 싱어 2는 단순히 가창력만을 평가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다. 그들의 무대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얼마나 관객과 심사위원을 사로잡을 수 있는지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탈락 후보 지목은 실력의 문제를 넘어서서 프로그램 내에서의 전략적 선택이기도 했을 것이다. 패자 부활전, 그 절박한 선택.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는 탈락 후보로 지목된 이들이 마지막 기회를 얻기 위한 패자 부활전에서 벌어지는 뜨거운 전쟁으로 이어진다. 패자 부활전은 그야말로 인생을 걸고 싸우는 자리였다. 이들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하나, 자신만의 곡을 준비하여 심사위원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었다. 킹 오브 싱어 2에서 탈락 후보로 지목된 참가자들은 한치의 양보도 없이 모든 것을 쏟아 부었다. 황민호는 자신이 가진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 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감정이 녹아든 작품처럼 느껴졌다. 그가 부른 발라드는 감정을 끌어올리는 고음과 절제된 절정이 강렬하게 돋보였고 그의 모든 퍼포먼스는 심사위원을 놀라게 했다. 이 순간 황민호는 무대 위에서 이 마지막 무대가 나의 마지막일 수 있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 그의 표정 하나하나가 그의 간절함을 담고 있었다. 김중현은 기존의 서정적인 스타일을 과감히 버리고 신나는 댄스곡을 선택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화려한 퍼포먼스와 에너제틱한 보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선택은 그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김중현의 변화는 그의 진지한 태도와 무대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었고 심사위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신유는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더욱 확실히 드러내기 위해 국악과 현대 음악을 결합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대금 소리와 전자음악을 결합한 배경 속에서 음악과 전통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했다. 신유의 무대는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를 한껏 보여주는 순간이었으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감동적인 예술작품처럼 다가왔다. 충격의 결과 최종 선택된 3명의 가수.
패자 부활전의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황민호, 김중현, 신유가 각자의 노력으로 극적으로 부활해 다시 한번 준결승 무대에 올라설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황민호는 그의 감정적인 고음과 몰입도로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김중현은 그가 선택한 새로운 스타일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로 심사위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신유는 와일드 카드를 얻으며 극적인 부활을 이뤄냈다. 이 세 명은 이제 킹 오브 싱어 2 준결승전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 하지만 탈락한 가수들은 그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 애쓴 만큼 안타까움이 크다. 그들이 탈락한 이유는 단순히 실력의 문제가 아닌 프로그램 내에서의 전략적 요소와 때로는 불운도 작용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만들어낸 무대는 그 어떤 무대보다 감동적이었고 팬들은 여전히 그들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킹 오브 싱어 2는 이제 준결승전으로 향하는 마지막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그들의 음악과 열정은 이제 단순히 경쟁이 아닌 각자의 꿈을 향한 마지막 도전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들의 승리뿐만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여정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응원할 것이다.